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앱을 제가 만든 게 있는데 그걸 하나 소개하면서 김프로 이제 돈을 버는 법을 지금 이제 테스트하고 있는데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. 일단 요 앱이고요. 딱 보시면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나와 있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김치 프리미엄 뭐냐면 이제 해외 거래소랑 우리나라 거래소의 차이를 나타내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의 업비트가 바이낸스보다 0.54% 비싸다 요거예요. 그리고 이 앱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사이트랑도 비교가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업비트랑 바이빗 이런 것들 코인들이 비교가 가능하고 이제 차이가 많이 나는 거를 서로 이제 보따리를 해서 먹겠다라는 앱인데 실제 용도로는 이제는 좀 어렵죠. 요거는 왜냐면 지금 arbitrage 도는 그런 봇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용도는 힘들고 지금은 이제 김프를 좀 쉽게 볼 수 있는 핸드폰에 깔아놓고 그런 앱이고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. 김프란 한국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의 차이. 이게 왜 차이가 발생하냐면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코인을 비싸게 사서 그래요. 그 해외보다 좀 불장이 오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더 높은 가격으로 사고 싶어하는 그런 수요가 많아서 항상 좀 가격이 높아요. 그리고 식었을 때는 그 수치가 줄어들고, 그래서 이게 보면 특이하게 0%에서 4%를 계속 반복합니다. 그래서 그 차이를 먹을 수가 있다. 그 차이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있다. 일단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. 지금 원달러 환율이 많이 떨어졌죠. 지금 요 떨어지는 게 이유는 그 파월이 금리 인하를 좀 얘기하니까 미리 한 두 번 정도의 금리 인하가 한 번에 다 반영된 그런 느낌인데, 금리 인하가 이제 반영돼서 떡락을 했습니다. 코인은 오르면서 환율은 지금 몇 프로 떨어졌죠? 한 3%? 4%? 쭉 떨어진 것 같은데, 이게 떨어지면서 이제 김프가 같이 떨어졌어요. 자, 여기 김프 사이트입니다. 역대 이제 김프를 볼 수 있는데, 예전에 그러니까 2018년 불장 때는 김프가 거의 한 40% 거기까지도 갔어요. 잠깐 펜을 좀 켜고, 켜졌나? 40%도 갔었고, 한때 한 40%까지 갔었고, 그리고 두 번째 불장 때도 한 20% 갔었죠. 근데 이제 이런 불장은 나올 수가 없고요. 이제 코인이 메이저로 편입을 됐기 때문에 이런 불장은 나올 수가 없고, 대신 여기 요 라인에서 요 라인은 1년에 몇 번씩 계속 왔다 갔다 해요.
그러면 요걸 어떻게 먹느냐. 예전에는 이제 비트코인을 사서, 예전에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 뭐 XRP 같은 걸 사서 해외 거래소에 보내서 한 배 숏을 친다, 막 그런 걸 했는데, 요새는 좀 편해진 게 여기 빗썸이랑 업비트랑 둘 다 이제 테더를 팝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김프를 보고, 지금 김프가 많이 떨어졌죠. 1% 미만이죠. 써야겠다. 김프가 낮으면 테더를 산다. 테더를 왜 사냐면 테더에 이미 테더가 달러랑 원래 싱크가 되는 건데 실제로는 싱크가 안 됩니다. 왜냐면 그 김프가 테더에도 끼기 때문에 테더는 달러 플러스 김프. 그렇죠. 그래서 지금 달러가 1323원인데 김프가 0.5% 껴갖고 테더는 1336원이에요. 그럼 다만 대신 여기 보시면 김프가 떨어졌을 때 테더를 그냥 사서 김프가 올랐을 때 그냥 테더를 팔면 돼요. 실제로 제가 1000만 원을 이제 테스트를 쭉 해보고 있는데, 여기 보시면 미체결 주문도 있지만 체결 주문 같은 거 있죠. 몇백만 원씩 톡톡톡톡 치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5월 달에 5월 21일 날 사죠. 그리고 8월 6일 날 팝니다. 어떻게 이걸 5월 21일 그리고 8월 6일 한번 볼게요. 5월 21일이 여긴데 기가 막히게 저점이죠. 그리고 8월 6일은 여기입니다. 이걸 어떻게 저점 고점을 정확하게 파느냐. 이거를 예측해서 파는 게 아니고 저는 그냥 김프가 1% 미만이면 사서 4% 이상이면 그냥 판 거예요. 그것뿐이에요. 여기서도 팔았죠. 여기서 좀 팔고 여기서도 샀고, 그냥 저는 그냥 기계적으로 어디 갔냐. 나는 그냥 0%에 사고 4%에 판다. 대신 4%에 다 팔진 않죠. 4%에 한 50% 팔고 좀 남겨뒀다가 팔고 그런 거고, 그렇게만 해도 이게 수익이 어떻게 되냐면 보시면 빗썸에서 그냥 원화를 그냥 넣어놔도 귀찮게 그냥 넣어놓고 그냥 매수만 걸어놔도 2% 이자를 줍니다. 그리고 테더도 근데 대신 테더를 샀을 때는 2% 이자를 안 줘요. 그래서 테더를 보였을 때도 이자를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런 바이빗이나 그런 업비트에다 넘겨갖고 staking을 하면 되는데, staking을 하면 이제 한 2. 여기 보면 2.49% 주죠. 500달러 밑까지는 7% 주는데 500달러 밑은 너무 적죠. 70만원 정도니까. 그래서 몇 천만 원 넣어놓으면 2.4% 정도는 staking 이자를 받을 수가 있다. 그럼 만약에 500달러씩 쪼개서 막 넣을 수도 있어요. 여기 USDC도 500만원까지는 주니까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또 뭐 바이낸스에도 500 넣고 후오비에도 500 넣고 막 거래소마다 다 500 넣어놓으면 되긴 한데 그럼 너무 귀찮죠. 그래서 그냥 테더 하나에다가 한 몇천만 원 넣어놓고 2.49%를 받으면서 기다리는 거죠. 언제까지? 다시 4% 이상이 될 때까지. 그러면 여기서 그냥 시뮬레이션을 제가 돌려볼게요. 한 이쯤부터 보면 이제 마이너스 P가 왔다 쳐요. 이렇게 마이너스가 오면 사서 4% 이상이면 팔고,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는구나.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 저는 실제로 아까 보여드렸잖아요, 한 거를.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면 사서 여기도 못 팔겠네. 그냥 이쯤에서 팔았겠네요. 4%에 팔고, 마이너스가 되면 여기서 여기서나 여기서나 샀겠죠. 요 피레침에서 못 사고, 지금 이게 0.85니까 이 밑이면 충분히 다 살 수 있는 구간이란 말이에요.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, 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, 이거를 입으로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했죠. 지금 또 왜 하냐면 조금씩 사고 있거든요. 지금 이제 요걸 보면 추세가 좀 바뀐 게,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트렌드가 계속 바뀌는 게, 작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에 사서 그 다음에 플러스 3%에 팔았다 치면, 지금은 0에서 1% 사이에 사서 4에서 5% 사이에 판다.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도, 자, 올해 2014년이니까 올해는 이제 트렌드가 바뀌었으니까 1% 미만이면 사야 된다고 했죠. 여기서 사서 여기서 좀 팔고, 전 여기서도 다 팔았거든, 나머지를 팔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한 50% 팔고, 지금 여기서 사서 5월달에 아까 샀죠. 5월달에 사서 8월달에 다시 팔았어요. 판 거 보여드렸죠. 그리고 오늘 다시 사고 있어요. 그리고 또 4, 5% 되면 언제가 올지 모르겠지만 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, 이게 1년에 평균 한 4-5번 오거든요. 많이 오면 4-5번 이상 또 오고, 적게 와도 3번, 4번 온다. 그러면 한 번 올 때마다 최소 3%는 수수료 떼고 3%는 먹으니까 무위험으로 최소한 10% 이상 먹는 거죠. 그리고 많이 먹으면 20%까지도 먹는 거죠. 20%는 좀 힘들긴 한데 이걸 다 끝까지 먹을 수는 없으니까 중간에 팔게 되니까 다 먹을 수는 없긴 한데, 많이 흔들리면 흔들릴수록 기회는 많아진다. 그렇게 볼 수가 있고, 그래서 앱도 만들었고, 왜냐면 이게 사이트 들어와서 치려니까 너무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에 요 아이디어로 앱을 만들었고 실제로 씁니다. 근데 문제는 한국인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나이지리아에서 많이 받고 있네요. 그래서 한국인들 안 쓰니까 추가적인 요청도 없어서 업그레이드도 좀 안 하고 있고, 혹시 쓰시는 분은 제가 댓글로 달면 댓글로 좀 업그레이드 할 게 있으면 업그레이드 해줄 수도 있고요. 지금 좀 의욕이 안 솟아서 그대로 있는데 충분히 지금 또 쓸만하다. 이거만 놔도. 그렇고, 뭐 할 얘기 있었나? 아무튼 괜찮아요. 아, 리스크 얘기 안 했구나.
10% 이상 일단 수익을 볼 수 있다. 이거는 정말 거의 10%는 깔고 가는 거고, 부지런하게 하면 20%도 가능하다. 이자를 주니까 기본 이자도 주거든요. 파킹 이자 플러스 이제 김프 이자를, 파킹 플러스 김프를 먹는 거죠. 파킹 플러스 김프 이렇게 먹는 거고, 지금 같은 경우가 이제 1% 미만이니까 사면 한두 달 이내에 3% 이상 먹기 아주 좋은 시점. 다만 이게 있죠. 리스크. 거래소가 망할 수가 있습니다. 옛날에 그 FX 거래소 누가 망할 줄 알았나요? 세계 2위였는데 망했죠. 근데 이제 바이빗이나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이제 테더니까 좀 그래도 망할 위험이 적다고 봐야 될 테고, 이런 리스크가 싫으면 그냥 빗썸에다 넣어놓고 빗썸이나 업비트만 두고, 얘들은 이제 예금자 보호가 다 되죠. 그 은행에 다 보관되니까 빗썸이나 업비트만 넣어놓고 해외 거래소는 안 나가는 방법이 있다. 그런 방법이 있고, 환율이 계속 떡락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무시한다. 왜냐, 환율이 오를 수도 있거든요. 이게 오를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아? 지금 금리 인하가 계속 된다 그래서 뭐 빠지고 있지만, 이게 두 번, 세 번의 금리 인하를 다 반영한 걸지, 그 다음에 또 반등을 할지, 다음 김프 시점에 어떻게 될지 절대 모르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이게 여러 번 반복 시행하다 보면 결국 50대 50이 됩니다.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환율이랑 뭐 오일 예측하는 사람들은 그냥 걸으면 되죠. 그거 예측 다 맞추면 자산이 수천억 있어야 되는데, 아무튼 이런 리스크가 있으니까 피할 수도 있고, 요걸 감안해도 계속 반복 시행하다 보면 결국은 이득 볼 가능성이 아주, 아주 높다. 그리고 단기적으로도 지금의 역프는 0.9 이하죠. 지금의 역프는 아주 매력적인 그런 숫자다. 그렇게 생각이 되고, 주식 방송인데 코인을 해서 좀 그렇긴 하지만 너무 괜찮아요. 저도 이번에 만약에 마이너스가 된다. 지금은 아까 어디 갔냐? 지금 0.54%니까 간제비처럼 사고 있는데 마이너스가 되잖아요. 마이너스가 1%가 된다. 그러면 좀 시드를 많이 들어갈 거예요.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 2%, 마이너스 3%까지 혹시 간다. 그러면 역사적인 그런 흐름을 믿고 여기다 이제 마통 땡기고 빚내서 들어가야죠. 사야죠, 테더를. 지금은 그래도 플러스니까 간제비처럼 몇백만 원씩 사고 있지만 마이너스가 되면 정말 좀 많이 사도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다 라고 봅니다. 그리고 앱 좀 다운받아 주세요. 홍보를 안 하니까 이거 만들어 놨는데 한 달에 커피값도 안 들어와. 여기 구글 플레이 가서 coincompare 치면 됩니다. coincompare 쳐서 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. 한강뷰 여기 있죠? 내가 해놓고 내가 댓글 달았죠? 공개합니다. 내가 댓글 단 거. 이렇게 돼 있고, 왜 댓글이 안 보이냐면 다 외국인 댓글만 있어. 이게 보여드릴까? 방송 좀 긴데 잠깐 보자. 아, 여기서 못 보겠나. 아무튼 이렇게 됐고, 다운 뭐 안 받아도 됩니다. 제가 뭐 방송 구독 안 해도 되고 좋아요 안 눌러도 되고 다운 안 받아도 되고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방송이니까 여기까지 할게요.